안녕하세요. 이공계 기초교양 물리학실험의 멘토 양조교입니다. 이 실험 장치는 주 세계과학의 직선 무마찰 실험 장치인데요. 뉴턴의 제2법칙, 빗면을 이용한 중력가속도 측정, 평균속도와 순간속도의 측정, 그리고 1차원 충돌 실험의 4가지 실험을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실험 장치입니다. 이 장치를 이용해서 중력가속도 측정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중력가속도를 측정하는 것은 간단하죠. 물체를 정지 상태에서 자유낙하시킨 후 시간에 따른 낙하거리를 측정하여 등가속도의 운동식에 대입하면 중력가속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낙하거리를 h라고 한다면 시간을 측정했을 때는 h equal 2분의 1 gt 제곱이므로 g는 t제곱분의 2h로 중력가속도를 구할 수 있겠죠? 문제는 1초만 낙하하더라도 4.9m를 낙하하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는 실험이 어렵다는 것이죠. 우리는 실험 테이블 정도의 면적과 1m 미만의 높이를 갖는 공간에서 실험을 해야 하기 때문에 수평면에 대해서 각도 세타인 비스듬한 빗면에서 가속운동하는 물체를 분석해서 중력가속도를 구하는 방법을 써보려고 해요. 마찰이 없는 빗면에 물체가 놓여 있을 때 이 물체의 공간과 접촉을 통해 작용하는 힘을 생각해보면 우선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중력 mg가 존재하겠죠. 그런데 자유낙하하지 않는 이유는 접촉을 통해 물체를 받치는 수직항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직항력은 빗면의 수직 방향으로 물체를 밀어 올리는 힘인데요. 이 힘은 빗면을 수직으로 누르는 힘에 대한 반작용이죠. 빗면을 수직으로 누르는 힘의 원인은 중력이므로 이 중력을 분해한 한 가닥이 빗면을 수직으로 누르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중력 벡터의 크기를 대각선으로 하는 직사각형을 그려보면 이와 같이 직사각형의 두 변의 크기를 갖는 벡터로 중력 벡터를 분해해 볼 수 있네요. 분해한 두 성분 벡터의 크기를 구하려면 중력 벡터와 직사각형의 두 변 사이의 각도 둘 중 하나는 알아야 되죠? 빗면의 각도 세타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 두 각 중 어느 쪽이 빗면의 각도 세타와 같은지만 알아내면 됩니다. 빗면에 수직인 방향의 연장선을 그려보면 이 큰 삼각형 자체가 직각삼각형이므로 이쪽이 90-세타의 각도니까 중력의 연장선과 빗면의 수직인 선분 사이의 각도는 세타가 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네요. 따라서 빗면을 누르는 중력의 성분은 mg 코사인 세타, 빗면의 수평한 중력의 성분은 mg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런데 물체가 바닥을 누르는 힘은 빗면을 누르는 중력의 성분 mg 코사인 세타와 같죠? 추가적으로 바닥을 눌러주는 힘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바닥을 눌러주는 힘에 대한 반작용인 수직항력은 누르는 힘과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입니다. 즉, 수직항력의 크기도 mg 코사인 세타인 것이죠. 물론 물체가 바닥을 누르는 힘과 물체를 받쳐주는 수직항력인 이 두 힘은 작용 반작용이므로 합칠 수 있는 힘은 아니죠. 우리는 단지 이 작용 반작용 관계를 이용해서 수직항력의 크기를 알아낸 것입니다. 그렇다면 물체를 빗면에 수직하게 당기는 중력의 성분 mg 코사인 세타와 물체를 받쳐주는 수직항력 mg 코사인 세타는 물체를 공통의 목적어로 하는 두 힘이기 때문에 이 두 힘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라서 서로 상쇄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즉, 작용 반작용으로 수직항력의 크기를 알아내고 이 수직항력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고 또 다른 물체에 작용하는 힘인 중력의 코사인 성분을 비교해서 빗면의 수직인 두 힘의 평형 관계를 알아낸 것입니다. 따라서 수직항력 방향으로는 R자 힘이 0이고 빗면에 마찰은 없으므로 이제 이 물체는 빗면의 수평한 방향인 mg sin 세타의 R자 힘만 받으면서 운동하는 것처럼 관찰됩니다. 마치 마찰 없는 수평면에서 mg sin 세타의 힘으로 가속되는 물체와 운동 상태가 같은 것이죠. 즉, mg sin 세타라는 R자 힘을 받아서 질량 m이 a의 등가속도로 운동하는 것이므로 mg sin 세타 equal ma를 이용해서 g equal sin 세타분의 a를 정리하면 중력 가속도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빗면의 두 점 사이 거리를 s라고 할 때 이 거리를 정지 상태에서 출발해서 몇 초 만에 이동하는지를 측정하면 s equal 2분의 1 at 제곱이므로 a는 t제곱분의 2s로 가속도를 간단하게 결정할 수 있죠. 이 가속도를 빗면의 각도 세타에 대한 사인 세타로 나눠주면 중력 가속도 g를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실험 장치를 세팅한 후 실제로 실험을 진행해 볼까요? 주 세계과학의 직선 무마찰 실험 장치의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이 장치는 2m 정도 길이의 알루미늄 사각 파이프입니다. 이 각이 진 표면 위를 매끄럽게 운동할 수 있는 글라이더를 얹어서 실험할 수 있는데요. 송풍기를 연결해서 파이프에 바람을 불어넣으면 파이프에 뚫린 구멍으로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글라이더가 바람에 밀려 살짝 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마찰 없이 자유롭게 수평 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게임센터에 하나씩은 있는 에어하키라는 놀이기구와 같은 원리죠.
에어하키도 테이블에 바람이 나오는 구멍이 뚫려 있어서 원형 퍽이 살짝 떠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표면과의 마찰이 없어서 퍽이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경사면에 글라이더를 놓고 운동시키면 마찰의 영향 없이 빗면에 평행한 중력 성분만 받으면서 등가속도 운동하게 되므로 가속도를 구해 중력가속도를 역산할 수 있는 것이죠. 좋아요. 실험 장치를 세팅한 후 실제로 실험을 진행해 볼까요? 실험 자체는 비교적 쉽지만 처음에 장치를 세팅하는 것이 좀 번잡하므로 장치 세팅 과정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실험 장치들입니다. 2m 길이의 air track, photogate 타이머 시스템, 전자저울, 송풍기, 각종 실험 부품들이 들어있는 부품 상자, 그리고 줄자입니다. 부품 상자에서 글라이더 1개와 질량추, 깃대, 높이 조절 나사가 있는 받침발과 육각 렌치, 그리고 육각 렌치 볼트를 꺼냅니다. 트랙에 받침발을 조립합니다. 이 받침발의 높이만큼 한쪽이 들려서 비교적 완만한 경사면이 만들어질 거예요. photogate 센서를 조립합니다. 디귿자 모양이 아래를 향하게 조립합니다. 같은 요령으로 다른 센서도 조립하고 운동 시작점에 놓을 센서를 1번 포트에, 운동 끝점에 놓을 센서는 2번 포트에 연결한 후 트랙 아래쪽으로 전선이 통과하게끔 트랙 뒤편에 적당한 간격으로 포트를 위치시킵니다. 트랙의 기울기를 측정합니다. 받침발의 높이를 측정하고 트랙이 책상에 닿은 지점부터 받침발까지의 길이를 측정해 직각삼각형을 만든 후 역탄젠트 함수를 이용해서 빗면에 기울어진 각도를 결정합니다. 높이가 약 6.7cm, 밑변의 길이는 약 124.5cm 정도이므로 역탄젠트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해보면 기울기가 약 3.1 정도 되네요. 30도, 45도, 60도 같은 특수각만 보다가 기울기가 3도라면 아주 완만한 것 같지만 사실 지하 주차장 같은 건물을 만들 때 통로 경사면에 기울기 설계 규정이 10도 미만인 것을 감안해보면 3도라는 각도도 꽤 큰 기울기죠. 저울을 켜고 글라이더에 깃대를 꽂은 후 질량을 측정하고 추의 질량도 각각 측정해 둡니다. 깃대가 적외선 센서의 두 구멍 사이를 지나가야 측정이 되기 때문에 센서의 높이를 조절해서 깃대가 구멍 사이를 지나가게 합니다. 트랙이 기울어져 있으므로 센서도 약간 기울여서 트랙과 센서가 직각을 이루게 합니다.
두 번째 photogate 센서도 높이를 적절히 조절해서 적외선 센서의 두 구멍 사이를 깃대가 지나가게끔 위치시키고 트랙과 센서가 직각이 되게 합니다. 첫 번째 센서와 두 번째 센서의 구멍을 기준으로 센서 간격을 측정합니다. 그리고 송풍기 호스를 연결합니다. 트랙 방향이라고 적힌 부분은 트랙에 연결할 것이므로 글씨가 없는 부분을 송풍기 뒷면에 단단히 꽂습니다. 트랙 방향이라고 적힌 부분을 트랙에 단단히 꽂습니다. 글라이더를 얹은 후 송풍기를 켜고 글라이더가 미끄러질 때까지 바람의 세기를 증가시켜 글라이더의 운동을 확인합니다. photogate를 켜고 초록색 버튼을 눌러 타임 모드에 놓습니다. 초록색 버튼은 photogate 앞면에 있는 표의 가로축 물리량을 선택하는 버튼입니다. 누를 때마다 타임, 스피드, accel, 카운트 순으로 변경됩니다. 타임 모드에서 파란색 버튼을 누르면 세로축 기능이 선택됩니다. One gate, fence, two gate, pendulum, 스톱워치 순서로 선택되는데 two gate 모드에 놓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스톱 버튼을 누르면 느낌표가 나오는데요. 이제 측정 대기 상태가 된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글라이더의 초기 위치를 잡아야 하는데요. photogate는 적외선 센서를 깃대가 가리는 순간 측정이 시작되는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깃대의 오른쪽 날개가 첫 번째 센서와 두 번째 센서의 구멍을 지나가는 거리가 글라이더의 이동거리가 됩니다. 글라이더를 조금씩 움직이면서 센서의 적색 LED에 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지점을 찾은 후 다시 왼쪽으로 글라이더를 움직여 적색 LED의 불이 꺼지는 순간에 글라이더 위치를 결정합니다. 항상 글라이더의 이 오른쪽 끄트머리 지점에서부터 글라이더가 정지 상태로 움직여야 손을 놓는 그 순간 첫 번째 센서를 지나가면서 시간 측정이 시작됩니다. 한번 불이 들어오고 나면 느낌표가 사라지므로 본격적인 측정을 할 때는 다시 스타트 스톱 버튼을 눌러 느낌표를 다시 만들어서 대기 상태로 놓아야 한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초기 위치가 잘 설정되었으면 스타트 스톱 버튼을 눌러 본격 측정을 시작합니다. 송풍기를 켜면 글라이더가 살짝 떠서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측정 시간을 확인하고 같은 요령으로 3회 이상 반복하여 시간 측정 값들의 평균을 구합니다.
질량추를 글라이더 좌우에 하나씩 얹고 실험을 반복합니다. 송풍기의 바람 세기를 약간 증가시키는 것이 좋아요. 송풍기를 켜고 글라이더가 미끄러져 포토게이트 사이를 지나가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이 역시 3회 이상 반복하여 시간 측정 값들을 평균합니다. 질량추를 글라이더 좌우에 하나씩 더 얹고 실험을 반복합니다. 송풍기의 바람 세기를 약간 더 증가시키는 것이 좋아요. 송풍기를 켜고 글라이더가 미끄러져 포토게이트 사이를 지나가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이 역시 3회 이상 반복하여 시간 측정 값들을 평균합니다. 포토게이트 사이의 거리를 변화시킨 후 실험을 반복합니다. 물론 질량도 추가하면서 실험을 반복하면 됩니다. 실험 자체는 간단하네요. 그럼 결과를 분석해 볼까요? 표는 이와 같이 만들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의 실험 데이터들을 잘 정리할 수 있으면 꼭 이와 같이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실험 데이터들이 직관적이면서 간단 명료하게 표현될 수 있게끔 표를 만들어주세요. 실험 데이터는 대표 데이터 한 개만 넣어보았는데요. 생각보다는 중력가속도가 크게 계산되네요. 물론 여러분은 더 정밀하게 실험할 테니까 거의 9.8m/s 제곱에 가까운 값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결과 분석 및 토의를 해볼까요? 우선 실험 목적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대표 데이터를 하나 정해서 중력가속도를 결정하는 과정을 넣어줍니다. 항상 강조하지만 여러분이 올바르게 계산해서 결과를 얻었는지를 교 강사에게 어필할 대표 계산 과정 하나는 반드시 넣어줘야 한다고 했죠? 그리고 실험 변수를 바꾼 내용과 결과 분석을 기술해주면 되겠네요. 실험에서는 글라이더의 질량도 변화시켰지만 사실 이론적으로는 질량은 영향을 끼치지 않죠. F equal ma equal mg sin θ이므로 m은 약분되어 사라집니다.
하지만 질량이 클수록 공기 저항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실험 결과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속력이 꽤 커야 공기 저항의 영향을 받게 되므로 우리 실험에서는 큰 변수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건 여러분의 실험 데이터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photogate 사이의 거리가 변한다고 하더라도 운동 시간은 증가하겠지만 가속도는 변화가 없어야 하겠죠. 실험에서는 데이터가 한 개밖에 없어서 경향성은 보지 못했지만 여러분은 그 부분을 분석해주면 됩니다. 예비 실험에서는 실험치의 중력 가속도가 이론치보다는 20% 정도 크게 나와서 오차가 꽤 큰데요. 실험으로 얻어진 가속도를 사인 세타로 나눠서 중력 가속도를 계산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빗면의 각도가 영향을 많이 끼치네요. 각도를 1도 크게 해서 사인 4도로 계산해보면 중력 가속도가 9m/s 제곱으로 계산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빗면의 각도를 밑변과 높이뿐만 아니라 빗변의 길이도 측정해서 탄젠트 값으로도 각도를 구해보고 사인 값으로도 각도를 구해서 빗면 각도를 정확하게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트랙의 각도를 30도 이상으로 크게 한다면 각도 측정의 오차가 덜 반영되어 더 이론치에 가까운 값을 얻을 수 있겠지만 너무 빨리 미끄러져서 실험이 어려울 것 같네요. 실험실의 여건이 허락한다면 10도 정도의 기울기에서 실험을 수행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을 정리해서 기술해주면 되겠네요. 실험 자체가 단순해서 그닥 분석할 내용이 많지는 않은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트랙의 각도를 정확하게 측정해야 한다는 것. 정확한 시간차 측정을 위해 photogate 센서의 출발점을 정확하게 유지해야 한다는 점에 특히 주의해서 실험을 수행하면 될 것입니다. 그럼 마무리해볼까요? 늘 강조하지만 기본적으로 결과 레포트에 들어가야 하는 부분들만 짚어준 거예요. 좀 더 깊은 해석과 물리적인 의미를 유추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이죠. 실험의 목적과 의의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또 구글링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얻으면 더 풍부한 분석 내용의 결과 레포트를 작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